성전에 들어가기 전 경건한 마음을 준비합니다. 성전은 하느님께서 현존하시는 거룩한 장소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에 들어가기 전부터 말을 줄이고 마음을 가다듬으며 하느님께 나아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성전의 좌우 측문을 이용하여 조용히 입장합니다. 성당에는 보통 중앙문과 좌우 측문, 그리고 중앙통로와 측면 통로가 있습니다. 이 중 중앙문과 중앙통로는 전례 행렬을 위한 거룩한 경로이므로 신자들은 좌우 측문과 측면 통로를 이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왜 피해야 할까요? 전례적 상징성 보호. 중앙문과 중앙통로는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사제와 전례 행렬이 하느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 제대 앞으로 나아가는 거룩한 길을 상징합니다. 성전 중심의 거룩함 유지. 성전의 중심은 하느님의 현존을 상징하는 공간이며 이 길은 전례적으로 특별한 의미를 지닌 여정입니다. 겸손의 표현. 신자는 하느님 앞에 조용히 겸손히 나아가는 태도를 지닙니다. 따라서 중앙문과 중앙통로는 피하고 좌우 측문과 측면 통로로 조용히 입장합니다. 성수대는 성당마다 위치가 다를 수 있습니다. 성전 입구 바깥에 놓인 경우에는 성수기도를 드린 후 입장하고 성전 내부 출입문 안쪽에 설치된 경우에는 입장한 후 성수기도를 드립니다. 성수대 앞에서 오른손 손끝으로 성수를 찍고 천천히 성호경을 긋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성수 기도를 바칩니다. 주님, 이 성수로 세례의 은총을 새롭게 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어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소서. 아멘. 이 기도는 세례의 은총을 되새기며 하느님께 깨끗한 마음으로 나아가도록 은총을 청하는 기도입니다. 또한 성수를 사용하며 경건하게 기도하고 성호경을 그을 때 하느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참된 마음이 있다면 교회의 가르침에 따라 부분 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성수기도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하느님의 자비를 깊이 체험할 수 있는 신앙 행위입니다. 성수 기도를 바친 후에는 제대를 향해 고개를 숙여 절합니다. 제대는 예수님의 희생제사가 이루어지는 거룩한 자리이므로 깊은 공경의 마음을 담아 인사합니다. 자리에 앉아 짧은 기도로 마음을 모으며 오늘 미사에 집중합니다. 예를 들어, 주님, 오늘 이 미사를 통해 당신께 가까이 다가가게 하소서. 아멘. 이처럼 간단한 기도를 바치며 마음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 기도문은 하나의 예시에 불과합니다. 하느님께 드리는 당신의 진심이 담긴 기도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형식보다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신앙 여정에 도움이 되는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